여기 팟퐁, 팟퐁 시장. 아, 물 한 잔 먹어야겠다. 목마르다. 어, 팟퐁, 팟퐁. 어, 안녕하세요. 물 하나 먹어야겠다, 물. 아, 물 여기 있다. 이거 먹어야지. 에비앙이 느낌이 달라요? 아, 진짜? 에비앙 느낌 달라? 비싼 거 먹을까? 비싼 거 마셔요, 여러분? 이거 마셔, 씨. <laughs> 에스티비제이가 에비앙 정도 마셔줘야지. 어, 에비앙. How much? forty-two? 아, 너무 비싸. 아, 팩막, 팩막. 팩막 너무 비싼데? 팩, 팩막. 와, 너, 아. 아, thank you, thank you. 어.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뒤, 뒤에 아주머니 웃으신다. <laughs> 아, 잠깐만, 나 여기서, 여기서 물 마셔야겠다. <laughs> 이런 미친 애는 처음 봐요. 아니, 비싸면 비싸다고 말할 수 있잖아.
ยกคือ
어, 그, 그, 야.
แล้วยา รถ
아. 와. Very nice.
สุดยอด
어, very nice. 와. 와, 우리 또, 마구밤 운인이 백구 개. 아, 백구 개 또 감사합니다. 아, 백구 개. 어, just moment please. 네, 아, 백구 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 백구 개.
ทำหน้าทะลึ่ง
너네 공부해, 공부. 나처럼 안 되려면, 이거, 왕왕왕왕, 이거 안 하려면, <laughs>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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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해야지. 어, 공부, 공부.
เขาได้สูตร อันนี้เขาได้สูตรจริงนี่ออกมาปะเนี่ยออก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사주라고? 야, 너, 일로 와봐. Come here.
เขาบอกให้ทำอะไร
아, 아이스크림 어디냐? 여기. 야, 하나씩 골라. 하나씩 골라. One. One, one, one. 야, 형이 쏜다.
เขาบอกให้
어, 어.
คนละ วัน
어, 어, one, one. One, one. 어, 골라, 골라. 어, 그거? 오케이, 오케이. 어. 그거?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아, 한 개, 한 개. One, one, no. One, one, one. Only one. 어, 그거? 오케이. 자, 오빠, 형 갈게. 안녕. 바이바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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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고 가야 돼. 애들 나라 이름 표정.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애들 나라 이름 표정 봤어?
เก้าสิบบาท Thank you.
어, thank you.
Thank you.
아, 바이바이. 애들한테, 애들한테 바이바이 하니까는. 바이바이. <laughs> 어, 어, 안녕. 바이바이. 어.